별이? <laughs> 코코? 코코야? 귀여워.
대중소네. 대중소. 십 킬로미터, 구 킬로미터, 사 점 육 킬로미터. 얘가 레전드.
응? 아이고, 어, 아, 내 머리를, 아유, 왜 그러세요? 뭐 하시는 거지? 뭐야?
너무 귀여워. 진짜 짱 귀여워. 애기가 되어버렸어.
안녕? 음, 반가워. 나 율무 아니고 코코. 음, 내 나이 열 살 넘었지만 난 아직 애기야. 안녕? 안녕? 응. 누나가 미쳐가지고 이제 나한테까지 그러네.
귀여워.
안녕? <laughs> 안녕?
아, 진짜 너무 귀여워. 아파?
아, 하나도 안 아파.
어, 너무 귀여워. 누워있는 거. 유무?
발 왜 저래? 발 왜 쥐었다 폈다 쥐었다 폈다.
몰라, 좋아, 좋아서? 욕 같아. 쥐었다 폈다, 쥐었다 폈다.
<laughs> 쥐었다 폈다 쥐었다 폈다. 왜 이러는 거야?
무슨 귀여워, 봐.
그니까 빼려고 해봐.
잡아.
쥐었다 폈다 쥐었다 폈다.
힘줬어, 보여?
응. 짜증나.
힘좀 보여?
짜증나. 안 보여.
어, 귀여워.
또 컨셉충 나섰다 또. 뭐야? 컨셉충. <laughs>
너무 귀엽지? 이거보다 내 손을 더 좋아하는 것 같아.
그런 소리 안 한 것 같은데.
응?
그런 소리 안 한, 안 한 것 같은데.
아, 나를 더 좋아하는. 이거 봐봐. 지금 표현부터가 다르잖아.
그냥 가만히 있는 거 아니야?
감싸는 것보다 다 달라, 지금. 이거 봐.
네가 했잖아. 어, 뭐야, 편집해주라고? <laughs>
이거 봐봐. 어.
깨무는데?
좋아가지고.
좋아서 깨물어?
행복해가지고.
아니야. 행복한데 왜 깨물어? 변태인가?
응.
뭔데요?
제포.
만해!
매끈매끈하다, 매끈매끈하. 매끈매끈하다, 매끈매끈하. 평평하다, 평평. 알았어. 그만해. 알았어. 다리. 띵동. 띵동, 띵동 계세요? 띵동.
하이! <laughs> 아, 아니야, 일본이야. 누구세요?
띵동.
있어요. 있어요.
너무 귀엽지 않아? 어떻게 이렇게 가만히 있냐?
귀엽지?
근데 이 다리가 이렇게 딱 잡아주는 게 편한 것 같아.
그니까.
얘는 너무 살쪄가지고.
못생겼어. 어머. 왜 가만히 있는 거야, 이러고?
응.
참, 별일이다.
나 고양이가 이러는 거 난 그 릴스에서만 많이 봤지.
응. 나도 이런 고양이 처음이야.
극락.